박성민목사의 매일 큐티 묵상입니다. 로마서 육 장 십오 절로 이십삼 절입니다. 그런즉 어찌하리요? 우리가 법 아래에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에 있으니 죄를 지으리요? 그럴 수 없느니라. 너희 자신을 종으로 내주어 누구에게 순종하든지 그 순종함을 받는 자의 종이 되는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혹은 죄의 종으로 사망에 이르고 혹은 순종의 종으로 의에 이르느니라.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너희가 본래 죄의 종이더니 너희에게 전하여 준 바 교훈의 본을 마음으로 순종하여 죄로부터 해방되어 의에게 종이 되었느니라. 너희 육신이 연약함으로 내가 사람의 예대로 말하노니 전에 너희가 너희 지체를 부정과 불법에 내주어 불법에 이른 것 같이 이제는 너희 지체를 의에게 종으로 내주어 거룩함에 이르라. 너희가 죄의 종이 되었을 때에는 의에 대하여 자유로웠느니라. 너희가 그때 무슨 열매를 얻었느냐? 이제는 너희가 그 일을 부끄러워하나니 이는 그 마지막이 사망임이라. 그러나 이제는 너희가 죄로부터 해방되고 하나님께 종이 되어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맺었으니 그 마지막은 영생이라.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아멘. 십오 절 말씀은 일 절과 같죠. 한번 비교해 볼까요? 먼저 일 절입니다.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은혜를 더하게 하려고 죄에 거하겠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그리고 오늘 십오 절 말씀입니다. 그런즉 어찌하리요? 우리가 법 아래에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에 있으니 죄를 지으리요? 그럴 수 없느니라. 두 말씀 모두 변화된 그리스도인들의 삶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람의 의를 붙들고 살아가던 삶에서 하나님의 의를 힘입어 구원을 받은 그리스도인들이 마땅히 어떤 삶을 살아야 하느냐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구원받기 전의 선행과 구원받은 이후의 선행을 혼동하는 것을 봅니다. 그 두 가지 선행은 큰 차이가 있습니다. 구원받기 전의 선행은 무의미하지만 구원받은 후의 선행은 모두 다 의미가 있습니다.
이렇게 설명할 수 있을까요? 대학에 입학하기 전에 아무리 대학의 전공 공부를 열심히 해도 그것이 대학 학점에 포함되지 않지만 대학에 일단 합격하고 나면 모든 공부가 성적에 반영되는 것과 같은 그런 이치로 설명이 가능하지 않을까요? 선행으로 구원을 받지 못한다고 해서 구원받은 그리스도인들에게도 선행이 무의미한 것은 아닙니다. 아니, 무의미한 것을 넘어서서 반드시 해야 하는 것이죠. 그러나 생각해야 할 것은 그 선행은 결코 자기 의를 드러내기 위한 선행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구원받은 자의 선행은 나에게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에서부터 나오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그러한 그리스도인의 상태를 순종의 종이라고 표현합니다. 죄의 종에서 순종의 종으로 우리의 주인이 바뀐 것이죠. 글쎄요, 어떤 분들은 죄의 종이나 순종의 종이나 같은 종이 아니냐라고 물을 수도 있겠지만 결코 같지 않습니다. 어떤 주인을 만나느냐에 따라 우리는 완전히 다른 열매를 맺는 인생을 살아가게 되기 때문이죠. 어떻게 다를까요? 십육 절 말씀입니다. 혹 죄의 종으로 사망에 이르고 혹은 순종의 종으로 의에 이르느니라. 십구 절의 말씀도 완전히 다른 결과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전에 너희가 너희 지체를 부정과 불법에 내주어 불법에 이른 것 같이 이제는 너희 지체를 의에게 종으로 내주어 거룩함에 이르라. 우리가 우리 지체를 부정과 불법에 내주면 불법에 이르게 되는 것이고, 우리가 우리 지체를 의에게 종으로 내주면 거룩함에 이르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순종의 종으로 살아가는 삶의 결과는 바로 거룩함이죠. 그리스도인들이 새로운 삶을 살아가면서 목표로 해야 하는 것이 바로 이 거룩함입니다. 이 거룩함은 단지 우리가 하나님의 의를 힘입어 의롭게 되는, 보통 칭의라고 말하는 그 거룩함과는 다릅니다. 이 거룩함은 실제적인 것입니다. 그리고 실천적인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실제 삶을 통해 얻게 되는 열매입니다. 이십이 절의 말씀과 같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너희가 죄로부터 해방되고 하나님의 종이 되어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맺었으니, 예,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맺게 된다고 말씀하고 있죠.
이 말씀을 읽으니 요한복음 십오 장의 말씀이 생각납니다. 예수님은 포도나무고 우리는 가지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아버지는 농부라고 했죠. 농부가 가장 바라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열매 아닐까요? 그래서 잎만 무성한 나무는 저주를 받습니다. 열매를 맺지 못하는 나무는 잘려 불에 던져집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열매를 기대하십니다. 그것은 바로 거룩함에 이르는 실제적인 삶의 열매입니다. 이렇게 말하면 또 어떤 사람들은 압박감을 가질지도 모르겠습니다. 어차피 의롭게 살라는 거잖아. 율법적인 삶과 다를 게 뭐 있어? 또 율법의 정죄에 대한 트라우마가 떠오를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그때와는 완전히 다릅니다. 먼저 우리를 도와주시는 보혜사 성령님이 계십니다. 그분은 따스한 성령님이십니다. 정죄의 성령님이 아니십니다. 우리가 올바른 길로 가도록 근심하시고 자비로운 손길로 그리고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해 간구하시는 분입니다. 그리고 우리에게는 우리를 사랑하셔서 늘 우리를 위해 중보자로 서 계시는 예수님이 계십니다. 그분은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늘 우리를 위해 간구하고 계시죠. 또 자비로우신 하나님의 은혜의 보좌가 우리에게 있습니다. 언제라도 달려가 붙들면 용서의 은혜와 자비와 긍휼로 우리를 감싸주시는 하나님이시죠. 그러므로 우리는 일곱 번 넘어져도 여덟 번 일어날 수 있습니다. 일곱 번씩 일흔 번씩 넘어져도 또 계속해서 시도할 수 있습니다. 왜요? 우리는 바로 이 은혜 속에 살기 때문입니다. 거지로 살던 소년이 왕의 자비로 왕의 양자로 들어와 왕자가 되었다고 해도 그가 금방 왕자의 품위를 갖추는 것은 아닙니다. 법적으로 아들인 것은 틀림이 없지만 이제는 정말 아들답게 변화되는 노력을 해야 합니다. 그러나 그 과정에서 두려워하지 않아도 됩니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은 우리가 왕자의 품위를 갖지 못한다고 해서 율법 아래에 있을 때처럼 우리를 내쫓지 않으실 뿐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은혜 아래에서 성장해 나갈 것입니다. 거룩함은 우리가 거룩하신 아버지의 모습을 닮아가는 필수적인 과정이니까요.
실패할 수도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이 목표를 망각하고 잊어버려서는 안 됩니다. 계속해서 앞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넘어져도 다시 일어나야 합니다. 주님이 언제나 우리의 손을 잡아 일으켜 주십니다. 우리가 달려갈 그 목표점을 우리는 결코 포기할 수 없기 때문에 이 거룩함의 길을 가야 합니다. 이십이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께 종이 되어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맺었으니 그 마지막은 영생이라. 오늘도 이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맺어 영생으로 달려가는 그 한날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거룩한 성품을 닮아가도록 우리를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실수하고 넘어져도 다시 손을 붙잡아 일으켜주시는 주님의 손길이 있어 오늘도 다시 일어납니다. 주여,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순종의 종이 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이 저의 삶에 요구하시는 거룩함의 열매를 오늘도 맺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